2월 5일입니다. 아주 담대하게라는 제목으로 여호수아 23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주님께서 주변의 모든 원수를 멸하시어 이스라엘에게 안식을 주신 뒤에 오랜 세월이 흘러서 여호수아도 나이가 많이 들었고 늙었다. 여호수아는 온 이스라엘 곧 장로들과 우두머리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나는 나이가 많이 들었고 이렇게 늙었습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의 편이 되시어 이 모든 이방 나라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그 모든 일을 잘 보셨습니다. 과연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의 편이 되시어 싸우셨습니다. 보십시오. 요단강으로부터 해지는 지중해까지 아직 남아있는 모든 나라와 이미 정복한 모든 나라를 나는 당신들의 각 지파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친히 당신들 앞에서 그들까지 마저 쫓아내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몰아내실 터인데 그때 당신들은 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아주 담대하게 지키고 행하십시오. 그것을 벗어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십시오. 당신들과 이웃한 남아있는 이 나라들과 사귀지 말며 그 신들의 이름을 부르거나 그 이름으로 맹세하지도 마십시오. 그것을 섬기거나 경배하지도 마십시오. 오직 당신들은 지금까지 해온 대로 주 당신들의 하나님만 가까이 하십시오. 주님께서 당신들 앞에서 크고 강한 나라들을 몰아내셨으므로 지금까지 당신들을 당할 사람이 없었던 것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당신들의 편을 들어서 몸소 싸우셨기 때문에 당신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 원수 1000명을 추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가 조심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만일 당신들이 이것을 어기고 당신들 가까운 가운데 살아남아 있는 이 이방 민족을 가까이 하거나 그들과 혼인관계를 맺으며 사귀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 앞에서 다시는 이 민족들을 몰아내지 아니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아십시오. 그들이 당신에게 올무와 덫이 되고 갈 잔등의 채찍이 되며 눈의 가시가 되어 끝내 당신들은 주 당신 하나님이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이제 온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갈 때가 되었습니다. 당신들은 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선한 말씀 가운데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음을 당신들 모두의 마음과 모두의 양심 속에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한 말씀도 어김이 없이 다 이루셨습니다. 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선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그대로 이루셨지만 그 반대로 주님께서는 모든 해로운 일도 여러분에게 미치게 하여 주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여러분을 없애버리실 수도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이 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지키라고 명하신 언약을 어기고 가서 다른 신을 섬기고 예배하면 주님의 진노가 여러분에게 내려 당신들은 그가 주신 좋은 땅에서 곧 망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제 나이가 들어서 110세 정도 되었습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 이제 큰 전쟁은 끝마치고 분배까지 끝난 후에 안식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후에 오랜 세월이 흘러서 말년을 조용히 잘 지내던 여호수아가 이제 하나님께 갈 때가 되었다는 것을 알고 마지막 당부를 하죠. 그 모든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결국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편이 되어셔서 모든 이방 나라들을 다 진압시켜 주셨습니다. 당신들의 편이 되어 싸우셨습니다. 그리고 당신들에게 유산으로 땅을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저 이방 민족까지도 마저 쫓아내실 것입니다. 그 약속을 하나님이 지키시는 하나님, 물론 좀 더딘다고 생각되지만 우리가 볼 땐 하나님은 하나님의 스케줄대로 약속을 지켜주시고 지금 그러니까 남아있는 적들마저도 다 쫓아내 주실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 당부하는 것이 뭐냐 하면 다른 거 없이 여러분이 할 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책 그것을 아주 담대하게 지키고 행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계속적으로 복을 주시는 길입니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당신들은 지금까지 해온 대로 다른 우상에게 기웃기웃하지 말고 오직 당신들의 하나님만 가까이 하십시오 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제 권면하는 것이고 이것을 경각심을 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은 한 명이 1000명을 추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힘이 있어서 잘 싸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힘을 주셨기 때문에 일당 1000, 이당 만, 그거 알죠? 한 사람이 먼저 1000명을 이길 수 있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가 조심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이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이방 민족들하고 혼연하지 말고 가까이 하지 말고, 왜냐하면 그들을 가까이 하면 결국은 우상을 섬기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을 몰아내지 못하면 결국 그들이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채찍이 되고 눈에 가시가 되어서 괴롭힌다는 거예요. 끝까지. 그것을 이제 알아라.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면 당신들은 여기서 하나님이 주신 좋은 땅에서 쫓겨나게 될, 멸망하게 될 것이다. 이걸 지금 주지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선한 말씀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약속하신 반대로 주님께서는 해로운 일도 여러분에게 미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없애버리실 수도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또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고 우상숭배의 죄에 빠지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주신 땅에서 쫓겨나게 될 것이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서 거룩함을 잃어버리게 된다고 하면 결국 우상을 섬기게, 하나님보다 우상, 세상 것들을 더 섬기게 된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쫓아내실 것이다 하는 것은 징계하시고 우리를 벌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 망한다 라고 하는 현실적으로 세상에서 또 아주 엄청난 고난을 당하게 채찍을 당하고 또 그 올무가 되어서 덫이 되어서 우리를 괴롭힐 것이다. 결국은 그 후에는 이제 멸망이 우리에게 있을 것이다 라는 그렇게 무서운 경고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는 그런 건 적극적으로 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아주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을 때 그렇게 하나님이 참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며 살아가게 해 주실 줄을 믿고 그렇게 참 우리 연약하니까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복된 하루 되게.